안녕하세요, 혁입니다. 자, 오늘 따거템 칠 호 검성 가져왔고요. 트리니엘 마족입니다. 이것도 요즘에 어, 영상 시작 전에 말씀드리는데 이제 계정 올려달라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뭐 제가 하나하나 다 맞춰드리진 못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시간대에 카톡을 드리니까 저한테 카톡을 주시면은 제가 뭐 최대한 같이 올려서 도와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같이 보겠습니다. 음, 어이구, 외형. <laughs> 음, 악녀 느낌 나네. 자, 군, 일단 템 같이 볼게요. 일단 군장 십오 강에 침묵신석. 밑에 뭔지 몰라. 오케이. 그래도 그냥 무난하게 쓸만한 것 같아요. 쌍수는 다로단, 파멸망치, 음, 악세 보겠습니다. 오리판금, 십구 목걸이, 십구 귀걸이, 십구 귀걸이, 십구 반지, 십구 반지, 십오 벨트. 이렇게 이 정도면 그냥 쓸만한 것 같고, 여기에 정백 십오 강 풀세트네요. 음, 그리고 나머지 장비들은 뭐 람마 이렇게. 아씨, 검성 미쳤는데? 아, 이거 뭐냐? 검성 존나 좋은데? <laughs> 아이씨, 아니 살성이 이렇게 녹는다고? 아니 뭐 물론 살, 물론 제가 자, 실제 상황이고 저는 배우를 쓴 게 아닙니다. <laughs> 지금 밑에 있다가 자꾸 손님이 와가지고 지금 올라오면서 편집을 해가지고 지금 위에 와 있는 건데, 어, 어, 여보 개짭짤하네요 이거. <laughs> 음. 자, 어디까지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아마 방어까지 한 것 같은데, 아, 여기서 뭐 스티는 그냥 뭐 자기 뭐 입맛대로 하시면 되고요. 자, 어퍼는 육천이백팔십오에 유물 가지고 있는 거 사천팔백, 하이트 십팔 일, 모션, 남은 기간은 삼십이 일이고, 자, 특수사령부 하나 있네요.
뭐 나머지는 뭐 띵용, 인던, 악세 다 있네. 아누, 야 대단해. 네, 아누는 하나도 없고요. 이렇게 뭐 요 정도 있네요. 자, 이 계정 같은 경우는 구글이고요. 트리니엘 마족이고, 다음 서버 이전 되면 다른 서버로 풀리고, 지금 바로 테, 에, 딴 서, 사이트에는 삼백 얼마에 올라와 있거든요. 근데 뭐 연락 가끔 온다고 하니까 뭐 원하시는 분은 코멘트 달아주시면 제가 연결해 드릴 수 있고요. 자, 자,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, 어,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, 다음 영상 따거템 팔 호 궁금하시다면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.